자, 문제 봅니다. 쌍곡선이 나와 있고요. 쌍곡선이 이렇게 나와 있을 때 이 친구 지금 마이너스 일인 쌍곡선인 거니까 이런 식의 점근선, 이런 식의 점근선이 그려졌을 때 y equal 루트 삼분의 k라는 이런 점근선이 있는 거잖아요. 그런데 이 친구는 지금 마이너스 일이라서 y축으로 발달이 되어 있는 이런 쌍곡선이 되실 것 같고요. 그죠? 이때 우리가 보셔야 될 것은 이 친구 초점의 좌표는 당연히 여기가 영, 얼마가 되는 겁니까? 루트에 삼 더하기 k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. 그죠? 이게 기본적인 상황인 건데, 그럼 우리가 보셔야 될 것은 지금 여기에 수직인 직선인 거잖아요. 그럼 기울기는 당연히 마이너스 k분의 루트 삼이 되실 것 같고, 어, 지금 이 상태에서 대충 이런 느낌인가 봐요. 이렇게 이렇게 지나갔을 때, 그죠? 이런 식으로 수직인 상황으로 지나가는 거니까 좀 구분을 주기 위해서 빨간색으로 바꿔보죠. 어, 수직인 직선이 지나갔을 때 F하고의 거리가 이다. 자, 그럼 대충 이런 느낌으로 생각해주고, 이게 왜 곡선이 나오죠? 직선이 나와야 되는데 이렇게, 그죠? 직선이 나오시면 여기까지의 거리가 얼마다라는 거, 이하라는 걸 그려주시면 되는 거죠. 그러면 당연히 기울기가 이거인 직선인 거니까 y equal x를 쓰시게 되면은 당연히 루트 삼의 x 어, 플러스 ky가 영인 직선하고 요 점까지의 거리가 이가 되는 상황을 만들어주면 되는 거니까 그대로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 루트 삼의 제곱이니까 삼 k제곱 써주시고 이 점에서부터 요 점까지 거리 구하시면 되는 건데, 그럼 k에 어차피 영 들어가면 빵 될 거니까 k의 루트에 삼 플러스 k의 제곱이 되는 거잖아요. 그럼 이렇게 지워지면서 k라는 친구가 뭐가 된다라는, 이가 된다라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게 되겠죠. 그럼 보시면 알겠지만 주축의 길이라는 것은 여기가 주축이잖아요. 그럼 여기가 지금 영, k가 되는 상황인 거기 때문에 주축의 길이는 이케이가 될 수밖에 없을 거고, k가 이라는 걸 구했으니까 우리는 사라는 주축의 길이를 어렵지 않게 구할 수 있게 될 것 같습니다.